네, 오늘은 긍휼을 기다릴 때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유다서 1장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거룩하다는 거예요. 거룩한 믿음 위에 너를 지켜라, 건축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성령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나를 지키는 것은 믿음으로 그리고 또 성령으로 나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우리는 정말 그렇습니다. 그 제사함 받는 은총이, 사죄의 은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정말 환난을 당하고 너희들이 능욕을 당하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긍휼을 베풀 것이다. 그러니까 그 때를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막 혼란스럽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의심하는 자들아, 긍휼을 정말 서로서로 여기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어떤 의심하는 자들은 긍휼히 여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다 신앙은 다르죠. 믿음의 신앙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들은 불의에서 정말 끌어내 구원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그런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더군다나 이렇게 정말 그 불에 속에 들어가서 허우적대는 사람을 끌어내 그래서 구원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사밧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많은 정말 그 지혜를 그를 통해서 주시죠. 하나님께서 그 여호사밧 왕은요, 정말 그 대적이 몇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요, 정말 자기는 감당할 수가 없다고, 정말 나는 대적할 능력이 없다고 주님 앞에 무릎 꿇은 사람입니다. 왕인데 그 모압, 암몬 그런 정말 그렇습니다. 마온 그런 모든 그런 나라에서 함께 쳐들어오니까 나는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정말 금식하며 나아갔던 왕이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 거냐면 정말 왕으로부터 모든 어린이와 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금식하며 주님 앞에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나아갈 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여호사밧 왕은 정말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바로 당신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랬냐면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맞서 나가 싸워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맞서 나가 싸워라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복병을 두시고 하나님께서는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그 전쟁은요, 정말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승리하는 것이죠. 근데 가장 하나님 먼저 하시는 것은 스스로 정결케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도 정말 아내와 자녀들 또 형들 모두 형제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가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여호사밧 왕의 그 부르짖음에 응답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요, 성결케 하고 또 그 노래하는 자들을 세워서 찬송했어요. 그래서 그 군대 앞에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복병이 세워지고 복병을 통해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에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멀어져 갔을 때요, 하나님께 우리가 왜 부르짖냐면은 나에게 긍휼을 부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달라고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 형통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귀 영화 정말 얼마나 정말 크게 정말 떨치는 그런 정말 여호사밧 왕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저희들에게는요, 죄가 들어오면요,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이 올 수가 있어요. 또 우리에게 정말 그렇습니다. 능력도 오고 정말 우리들을 힘들게 하는 정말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의심하는 자들아, 긍휼히 여길 때 너희들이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내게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을 전쟁에서 이기게 할게. 그래서 너희가 승리하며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두 손을 딱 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거침없이 나아가는 것은 강하고 담대함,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침없이 나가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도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즐거움에 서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 앞에요, 우리가 나아가는 자들은요, 정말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즐거움으로 서게 하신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 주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세와 권력이 만고전부터 세세토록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산발랏과 정말 그렇습니다. 도비야 같은 그런 정말 악한 자들이 정말 방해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능욕을 시키고 환난 가운데 몰아넣으려고 합니까? 한 사람의 어떤 사람들의 어떤 작은 무리 때문에 우리를 고통 가운데 그들로 빙자해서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는 거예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 나는 지극히 크고 정말 두려운 정말 그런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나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기억해. 그 사람들, 그런 사람들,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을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너희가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능히 모든 것을 세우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가 이길 힘이 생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악을 행하는 각 사람, 악을 행하는 이 각 사람들에게 뭐랬어요? 너희들은 환난과 곤고가 있다고 말씀했어요. 그리고요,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깨달을 것이 뭐예요? 뭔가 잘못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환난과 이 능욕을 받는 이때에 여호사밧 왕처럼 금식하며 나와. 그러면 모든 식구들이 다 나왔어요. 아내와 자녀들, 형제들 다 나왔어요. 그래서 금식하며 나오면서 하나님께 정말 부르짖은 거예요. 도와달라고. 하나님이 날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그들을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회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정말 나올 때 하나님께서 믿음이 회복되고 신뢰하는 그 믿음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환난 중에 너희가 즐거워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환난 가운데 인내를 인내 가운데 연단을 연단 가운데 소망을 주신다 말씀했는데 우리가 지금 인내하며 있습니까? 연단을 받고 있습니까? 소망을 가지고 지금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소망을 부끄럽지 않게 않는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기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세상에 준 권위도 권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부를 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면서 내가 너희를 능히 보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침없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하나님이 일을 해야 되는데요. 잠깐만 막혀요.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혼란과 정말 그렇습니다. 그 환란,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정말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그 부음받은 우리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고갈된 거예요. 일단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네가 이웃도 사랑할 수 없구나 이렇게 말씀해요. 제가 유다서를 읽으면서 제가 바깥으로 뛰쳐나갔어요. 아, 도저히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 막 열이 올라와서 <gasps> 나 자신도 막 그냥 내 안에서 막 열이 올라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유다서 1장 8절에도 그 말씀했어요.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은 정말 그 거짓 교사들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훼방하는도다 그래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열매 없는 나무, 정말 그렇습니다. 뿌리가 없는 그 나무처럼 너희들이 살아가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거짓 교사에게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렇습니다. 죄 용서함을 받았으면요, 우리는 매일 또 내일도 또 죄져요. 그러면 또 죄 용서함을 받아서 매일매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인간은 그렇게 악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막 신비한 체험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너희가 너무나 그 황홀경에 빠지지 마라. 너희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받아라 그래요. 그러니까 선한 영향력이 있는 것이지 우리가 막 이상한 뭐 신비 체험에서 막 이상한 짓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덕을 끼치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즘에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덕을 세워라. 어? 들어가도 나가도 덕을 세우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악한 자의 그 행실을 따라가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악한 자의 행실을 따라가다가 지금 더 혼란을 겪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물며 옳다 해도 우리는 인격적인 하나님, 정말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 우리가 함부로 정말 남을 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원수일지라도 그들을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꾸짖는데 가인처럼 하지 마라. 너희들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정말 그 최초의 살인자 가인처럼 동생을 죽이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얼마나 우리는 정말 내가 크니 네가 크니 얼마나 우리는 싸웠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자기 배만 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성 없는 짐승처럼 자기 본능 따라 살아가니까 아, 주의 종들도 그 이상한 일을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것을 옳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의 사꾼이 되지 말어. 너희가 발람의 그 어그러진 그런 그 일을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고라의 패역을 또 얘기하죠. 그렇습니다. 자기가 제사장이 아니에요. 그런데 번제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땅을 갈라서 집어넣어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얼마나 무서운 하나님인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 그러니까 세상에만 흥분하는 거야. 나를 돌아봐야 되죠. 내가 스스로 성결케 되지 않으면요, 내가 고난과 환난과 능욕을 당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하는 마더 테레사는 정말 그렇으면 수녀였지만은 그 딸은 안 믿는 자들도 그 딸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한 일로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 나에게 영광을 드러내 너희들이 스스로 정결케 하면서 선한 일을 감당해 선한 영향력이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요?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개혁되면 세상은 개혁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이 개혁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신앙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더럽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래요. 너희들의 그 강팍한 말로 정죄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말로 정죄해서 얼마나 지금 혼이 나고 있습니까? 분노하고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지 아니하고 분노하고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분노하고 싸우고 서로 재판하고 심판하고 하나님이 자리를 차지해서 흔들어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들이 돌아오기 원해. 신앙이 회복되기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원망과 불평과 너희들이 정욕대로 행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을 원망하기 전에 내 자신을 돌아봐. 각자의 죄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정말 성소로 들어가잖아요. 성소로 들어가는데요, 매일매일 우리는 죄 씻는 정말 그렇습니다. 그 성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번제를 드리면서 또 물두멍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죄를 씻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너희가 스스로 너의 죄를 깨끗이 씻어라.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 먹는 떡상으로 가서 떡을 먹고 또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성령의 불, 그 빛을 발해라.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기도, 그 향이 하나님께 올라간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소로 지성소로 나아가는 백성들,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나라와 제사장 삼으신 주님과 함께 다스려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음소리도 응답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어찌 역사하지 않겠어요? 내 마음의 묵상과 입의 말이 연락된다고 말씀했는데 이게 남의 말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습니다. 너희가 자랑하고 아첨하고 간음하고 행음하고 불의하고 형벌에 그 받을 만한 행위를 하면서 어떻게 너의 입에서는 매일매일 심판의 자리에 올라가서 내 자리를 빼앗아 너희들은 세상을 심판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사밧 왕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정말 나는 그들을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고백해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는 것이죠. 복병을 세워요.
그러니까 뒤에서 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정말 힘겹지 않은 인생을 살도록 하나님께서는 늘 능히 거침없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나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세계의 거리로 만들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도 정말 이상한 그런, 정말 그렇습니다. 그 육신의 정욕대로 정말 변태적인 행위를 하는데 그런 세력의 거리를 만드는데 동참하는 자가 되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했어요. 선과 악을 너희가 분별하는 장성한 자가 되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아름답게 선함으로 나누는 것이지 악을 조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창조자요 나는 통치자인 것을 너희가 알아라. 나는 모든 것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할 수 있거든요 무엇이냐, 능치 못함이 없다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긍휼을 기다릴 때 너희가 내 앞에 나와서 여호사밧 왕처럼 너희를 낮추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아뢰, 나는 그들을 대적할 힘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아뢰, 간구해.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긍휼히 여기고 너희들의 신앙을 회복시키고 너희들이 성전가를 올려드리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형통케 하고 부귀와 영광을 떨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는 자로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